너 유부녀였냐?
아, 나 유부녀다.
뭐야?
나 남편 있는 여자 위메리. <laughs> 우리 신랑 힘 좀 봐볼까? 근데 나 남편 한 명 더 있다?
우선 캐릭터나 대본이 저를 훅 이렇게 매료시켜서 달려든 것도 있지만 상대 배우가 장근석 씨라는 것 때문에도 많은 부분의 이유가 되거든요. 근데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 같이 연기를 하게 됐는데 어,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되게 많은 얘기를 나눴어요.
네.
아무래도 나이도 같고 겪어왔던 상황, 겪고 있는 상황들이 비슷해서 서로 얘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고 그런 것들 때문인지 첫 촬영 때부터 되게 편하게 즐겁게 촬영을 했고요.
네.
또 워낙 음, 배려심이 깊어가지고 제가 정말 너무 편하게 너무 재밌게 같이 촬영하고 있어요.
네.
저 다음에 이제 또 바로 캐스팅 됐던 배우가 근영 씨였는데, 저희가 그날 그 제작사에 같이 이제 회의를, 피팅 회의를 좀 하러 들어갔을 때였는데 저는 그 자리에 일어나서 만세를 불렀습니다. 네, 너무 좋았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아직 많이 어리잖아요. 근데 항상 연기할 때 형들 그리고 누나들 중에서 가장 막내였고, 또 어떻게 보면은 제 연기에 대한 확신보다는 많이 물어보고 배우고 어, 그러면서 연기를 했었는데, 근영 씨와 함께 하면서는 서로가 물어보고 서로가 배울 수 있고, 무엇보다 우리가 우리 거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어떤 그 막연한 확신이 좀 있었는데요. 실제로 촬영장에서 가장 재미있는 작업은 그 대본에 텍스트로만 나와 있는 지문과 대사들을 저희가 되게 동선도 새롭게 짜보고 대사도 고쳐보고 새로운 습관도 만들어보고 그런 그 쿵짝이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 기뻤습니다.
네.
부시던 그때 Tell me your love. 그대가 없는 나는 혼자인 걸. Fall in your love. 멀어진 기억 속에 흩어진 너. I love you, love you, love you. 내 손을 놓치는 마. Oh, I love you, love you. Always tell me your love. 눈 감으면 그때의 바람, 그때의 향기가 날 감싸 안아.